강변 살자. 말씀 훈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하늘에서 풀면 땅에서 풀린다. 요즘에 내가 말씀을 훈독하면서 감동할 때가 많습니다. 누구의 말을 들을 때보다도 감동할 때가 많습니다. 내가 말한 내용을 다 아는데도 눈물을 안 흘리려고 해도 눈물이 나더라는 것입니다. 코를 막고 눈물을 참으려고 하면 눈이 울고, 눈을 막게 되면 마음이 울고, 마음을 막게 되면 온 몸이 다 웁니다. 입을 막게 되면 마음에 피가 흐르고, 마음을 막게 되면 사지가 감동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은 복이 많게도 새 시대, 새 역사의 천국 시대에 있어서 조상의 자리에 설 수 있는 특혜를 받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부모님과 종적 기준을 세워서 절대신앙, 절대사랑, 절대복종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삶을 살았는가 하는 기록이 지상에도 남게 되고 저 나라에도 남게 될 것입니다. 부모님이 계시는 동안에는 부모님이 새로운 역사를 출발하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개척해 주셨습니다. 내가 지상에서 살고 있는 동안에 아버님의 유업을 갈고 닦아 후대까지 빛을 발할 수 있게 전통을 세울 것입니다. 특히 아버님께서 남기신 말씀을 완벽하게 정리, 정돈하려고 합니다. 그렇게 하는 것이 아버님의 뜻이고 내 뜻입니다. 여러분은 자랑할 것이 있습니까? 돈을 자랑하겠습니까? 학식을 자랑하겠습니까? 무엇을 자랑하겠습니까? 아버님이 성화 후 본향원에 계시는데 나는 매일 참배합니다. 한국의 명문가에서는 전통적으로 부모가 돌아가게 되면 삼 년 동안 시묘살이를 합니다. 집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산 속에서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입지 못하고 사는 것입니다. 추운 겨울에도 불을 못 대고 사는 것입니다. 한국에는 겨울에 눈이 많이 옵니다. 그런 데서 땅에 묻힌 부모와 삼 년을 같이 사는 것입니다. 그러고 나서야 효자라는 소리를 듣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습니까? 여러분은 참부모를 모시는 것처럼 말씀을 매일 훈독하면서 참부모님이 남겨주신 전통을 이어나가야 합니다. 우리가 죽기를 각오하지 않고 언제 이 뜻을 이루어 드리겠습니까? 그동안 많은 사람들은 대접받기만을 바랐습니다. 아버님께 돌려드린 것이 너무나도 너무도 없습니다. 여러분도 베옷을 입고 속죄의 기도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. 오늘 아버님께 다시 한번 맹세하기 바랍니다. 아버님도 영계에서 새 출발을 하시는 이때 우리도 지상에서 상대가 되어야 합니다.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하늘에서 풀면 땅에서 풀린다고 했습니다. 지금은 아버님께 받은 사랑에 대해 보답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.